그래서 시험 끝나고 면접 끝나고 나오니까 머릿속이 그냥 백지 상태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합격했는데 이제 합격한 사람한테 면접 어땠어요? 백지였어요. 이런 사람들 보면 되게 재수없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해수부에 다니신
<laughs> 그런가요?
아, 그럼 그럼.
거죠. <laughs> 잡다한 질문
대신 물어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잡터뷰 엠씨 신동혁.
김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 저희가 말이죠. 지난 시간에 해양수산부 장관님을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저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막 공직에 발을 디딘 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양수산부 항만물류기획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성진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좀 보니까 그 주무관님 나이가 굉장히 좀 젊어 보이세요. 일단은 저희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제가 작년 삼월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일 년 반 됐습니다.
일 년 반.
와, 이제 막 군기가 바짝 드셔가지고 지금 양손을 지금 무릎 위에 척! <laughs> 민간 경력 채용을 통해서 또 들어오셨다고 들었는데 민경채? 민경채가 도대체 뭔가요?
전 여친 이름?
어? <laughs> 경채야.
경채야, 잘 지냈지?
민경채는 민간경력자 일괄 채용 시험의 줄임말이고요. 공개 채용이라는 공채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경력이 있는 분들, 학위가 있는 분들, 또 아니면 자격증이 있는 분들 대상으로 시험을 따로 쳐서 이렇게 공직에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든 제도입니다.
뭐 공채랑 이제 그 방금 전에 말씀하신 민경채랑 뭐 크게 뭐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공채는 일단 전공 과목 시험이 있어서 공부를 사실 죽어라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민경채는 죽어라는 안 해도 돼.
저는 죽어라는, 죽어라까지는 안 했습니다만 그래도 민경채는 민경채만의 특별한 준비 방법이 좀 있습니다. 삼 단계 과정을 거쳐서 선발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어, 피셋 시험이라고 오지선다형으로 객관식 문제풀이를 해서 어, 십 대 일, 열 배수로 압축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학위나 경력, 자격증 있는 분들 대상으로 했으니까 서류 전형이 들어가는데, 네, 그럼 마지막 삼 단계 관문, 최종 관문인 면접을 통해서 아, 삼 대 일에서 최종 합격자가 결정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전 그럼 이제 몇 대 일에서 삼 대 일까지 줄어드는 거예요?
최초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이었어요. 너무 긴장하고 들어가서 그랬었는지 사실 말 잘 못하고 나왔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그래서 시험 끝나고 면접 끝나고 나오니까 머릿속이 그냥 백지 상태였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합격했는데 이제 합격한 사람한테 면접 어땠어요? 백지였어요. 이런 사람들 보면 되게 재수없어요.
<laughs>
<laughs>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해수부에 다니신 거죠.
아, 그럼 그럼.
<laughs>
보통은 이제 공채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거고 민경채가 어떻게 보면 특채 중에 하나잖아요.
특채라고 봐야죠.
그쵸? 그럼 뭐 텃세 같은 거 그런 거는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저희 부에는 없어요.
어.
네, 우리 해양수산부에는 전혀 없고, 근데 제 친구가, 친한 친구가 다른 부처에 공채로 들어갔는데 그쪽은 어느 정도 뭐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허.
공채 출신, 뭐 민경채 출신.
거기가 무슨 부죠?
네?
땡부라고 <laughs> 하겠습니다.
해양수산부 짱이다! 이렇게 결론을 한번 내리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면 우리 주무관님의 이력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좀 부끄럽긴 한데 <laughs> 서울교육대학교 초등교육과 졸업을 했었습니다.
오, 우리 오늘 말 안 들어도 되겠는데요, 주무님?
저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요.
저 질문 대신해 주세요.
<laughs> 이런 거 하기 싫어서 해양수산부 들어오셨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처음에는 초등교사 하고 싶었는데 어, 교육 실습하면서 마음이 좀 바뀌었고요. <laughs> 학교 졸업을 하고 이렇게 교환학생 과정을 통해서 중국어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어, 그래서 상해로 유학을 갈 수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학위를 취득을 한 다음에 이런 민경채 제도를 알게 되고, 아, 여기 직무가 딱 나랑 맞겠구나 싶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잠깐만, 지금 이 정도 스펙 줄줄줄줄 읊는데 부끄럽다고요? 기만자가 여기 있네.
아, 그러니까요.
아니 뭐 교대 출신에 어 뭐 중국으로 유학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다시 또 한국으로 와가지고 공부할 만큼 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양수산부로 왔다. 이런 슈퍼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금 여기서 어, 저 부럽지만 교대 출신에 중국어까지 마스터했답니다. 아 이게 아, 대단한 분께서 이제 오셨어요. 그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에 합격한 그 합격자만의 팁이 있다면?
제가 해수부에 들어오고 싶어서, 너무 들어오고 싶어서 업무 추진 계획이라고 매년 한 번씩 이렇게 부처 차원에서 발표하는 업무 추진 계획이 있는데요. 삼 개년치를 프린트를 해서 그것도 한 이만큼 <laughs> 되는데 쭉 읽어봤어요. 한 일 주, 이 주 쭉 읽어보면서 아, 우리 내가 입사하고 싶은 이 부처에는 요러요러한 일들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거를 머릿속에 어, 담아둔 게 가장 컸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그 면접장에서 이렇게 페이퍼를 작성을 해서 심사위원들한테 제출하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걸 많이 보고 갔었, 갔어가지고 그 공무원들이 이렇게 보고서 쓰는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어.
그때 조금 캐치를 했었었는데 그렇게 해서 간략하게 해서 제출을 하니까 어, 공부 좀 하고 왔구나 뭐 이런 얘기를 직접 해주시더라고요.
오.
아.
그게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았나.
그럼 주무관님 합격하시고 저 합격했어요! 이렇게 동네방네 또 자랑하셨겠어요.
일단 가족들은 너무 좋아했어요.
네.
엄마 아버지는 눈물바람으로
그럼 아들이 공무원 됐는데 너무 좋아하시지.
우리 아들. 네. 사실 저만 해도요, 주변에 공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요. 실제로 친구들을 만나다 보면 회사 이야기도 하잖아요. 서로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사기업 다니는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친구들 얘기하면 직장 내에 꼰대가 많다고.
근데 보통은 꼰대는 뭐 사기업이든 아니면 이제 뭐 공무원이든 그 꼰대 보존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딜 가나 이제 다 맞나요?
맞습니다.
공직에도 있습니다.
어, 그렇지. <laughs> 다 있거든.
<laughs> 네.
일부 친구들은 인간관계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음.
특히 직장에 다니다가 상사하고 동료하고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직을 결심하고 다시 이제 삼십 대 초중반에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근데 지금 공직에는 제가 느낀 바로는 거기까지는 아직 가지 않았거든요. <laughs>
해양수산부에 들어오기 전에 느꼈었던 그 공무원들의 이미지와 실제로 딱 입사하고 나서 어떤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 저도 들어오기 전에 외부에서 이렇게 세종청사를 바라봤을 때는 아홉 시에 들어갔다가 여섯 시면은 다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 그게 아니에요? 몇, 몇 시에 나오시나요?
대부분 업무가 몰리는 시즌에는 어, 너나 할 거 없이 이렇게 업무를 마무리 짓고 정부 정책을 발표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야근이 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그렇게 기쁘게 합격을 하고 실질적으로 업무를 막 하고 계시잖아요. 입사하니까 이거는 생각 그 이상으로 좋았고 이거는 진짜 생각 그 이상으로 어려운데? 하는 점들이 있을까요?
일단 장점은 직업의 안정성인 것 같고요.
저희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럼
<laughs>
언제 한 번은 은행 업무를 보려고 은행에 갔었는데 창구에 계신 분이 직업을 바로 물어보셔서 아, 저 공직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어, 그러면 대출이 잘 나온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음.
어려운 점은 업무 자체가 어, 굉장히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 많았어서 제가 공부했던 전공하고도 지금은 또 다른 업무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익숙치 않은 부분에 있어서 조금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구나라고 많이 느꼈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주무관님, 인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자리 포지션이 굉장히 좋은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 마음에 들고요. <laughs> 인사는 제가 알기로는 저희 부에도 운영지원과 인사팀이 있는데 네.
오.
인사팀에서 전적으로 담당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 인사철 시즌이 다가오면 직원들 대상으로 어, 희망 부서를 적을 수 있게끔 해주거든요. 민경채가 사 년 전보 제한이에요.
아, 그래요?
사 년 동안 있겠습니다.
한동안은 붙박이로 옮기고 싶지 않으시다.
그렇지. 딱 이제 정해져 있는 만큼만 여기서 빨 것 쪽 빨고 다른 곳으로 가서 내가 원하는 걸 하겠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그렇다면 또 신입의 패기로 또 이렇게 나 잘 봐달라 이런 또 어필 타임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장관님.
장관님께서 그래도 업무 하나하나에 다 관심을 갖고 이렇게 어, 지지도 해주시고 원하는 대로 업무를 추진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는 게 느껴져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면접 자리였나요, 여기가?
음.
<laughs> 어, 합격!
어, 합격.
나도 패스!
<laughs>
<laughs> 그럼 주무관님, 민간 경력 채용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아마 민경채를 준비하시는 분은 저도 그랬었는데요. 민경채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학위, 뭐 경력, 자격증을 취득하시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서류 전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서류 전형을 준비를 하려면 다양한 활동이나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자신의 직무 분야에 맞춰서 많은 경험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너 속의 코너 두 번째
아는 만큼 보인다. 해수부 정책 퀴즈.
퀴즈! 자, 주무관님, 맞히면 선물이 있고요. 틀리시면 아주 아주 귀염뽀짝한 선물이 있습니다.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자, 그렇다면 동현님 퀴즈 내주시죠. 제가 실제로 만나뵀거든요. 실제로 제가 욕지도까지 가가지고 또 참치 잡아서 쯔양님을 같이 참치 먹방을 하고 왔었는데,
저도 스트레스 받을 때 찌양 유튜브 보거든요.
어.
오, 네.
저보다는 어릴 것 같고
어. 자, 몇 년생인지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예.
구십칠!
구십칠. 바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구십칠 그냥 할게요. <laughs> 네.
구십칠. 정답. 어, 뭐야?
<laughs>
어떻게 알아요?
찍었는데요.
아니, 역시 민경채 되신 분이 많네요.
아, 괜히 민경채 아니네.
<laughs>
아, 일단은 정답을 맞추셨기 때문에 그 약속드린 저희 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양수산부의 조성진 주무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근데 주무관님 괜찮으시겠어요? 저희가 다음 편에는 해양수산부 장관님과 함께 저희가 대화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 거거든요.
진짜요?
네.
너무 기대되실 거예요.
<laughs> 너무 기대되실 거예요.
떨리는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잡포유.
잡터뷰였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